오직 예수님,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주의 날을 맞이하여 주의 전에 나와 예배하고 또 영상을 통하여서 예배하는 여러분들의 심령과 삶 속에 그리스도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사십구 절, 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을 중심에서 최고의 신앙의 축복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우리가 고백이 있습니다. 그 고백이 신앙 고백이거든요. 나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다라고 고백하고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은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나의 전부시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고 진리시고 또한 나의 전부라는 것을 고백하고 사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는 생뚱맞게 왜 어? 사순절도 아닌데 고난주간도 아닌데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본문을 선택했는가 의아하게 생각하실 분도 계시겠지만은 우리가 무디어져 버리는 신앙의 감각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기 위하여서 오늘 백부장이 신앙 고백하는 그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어서 우리도 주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 위해서 오늘 본문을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백부장이 나옵니다. 신약성경에서 백부장이라는 사람이 여섯 명이 나오거든요. 그 중에서 한 분인데 한 백부장은 우리가 잘 안 대로 가버나움의 백부장입니다. 하인이 중풍병자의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을 때 예수님을 찾아와서 그 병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우리 집에 오신 것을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습니다. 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만한 믿음을 보지를 못했다 하고 칭찬받는 그 백부장이 바로 가버나움의 백부장입니다. 또 백부장이 하나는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드렸던 고넬료가 백부장이었습니다. 이 백부장은 가이사랴 백부장이라고 하는데 이 백부장은 이방인 최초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가정에 성령이 충만한 가정이 되었다는 거예요.
오늘에 나타나는 백부장은 어떤 백부장이냐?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집행했던 백부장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보고 아, 이 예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사람과 다르구나 라고 해서 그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그 광경을 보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평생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당하는 백부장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백부장은 고유명사가 아닙니다. 바로 백 명의 부하를 거느리는 로마에서 파견되어 있는 군대 장교가 백부장입니다. 그러니까 백 명을 거느렸다 해서 백부장이거든요. 그러니까 백부장 하더라도 성경에 나타났을 때 다 동일한 백부장이 아니다. 내가 설명했던 것처럼 바로 가이사랴 백부장이 있고 또한 오늘 나타나는 예수님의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이 있고 가버나움 백부장이 있다. 오늘은 그 예수님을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의 신앙 고백이 우리 고백이 되어서 날로 날로 희미해져가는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회복되는 귀한 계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은 이 백부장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었느냐? 첫 번째로 오늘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 말씀 한번 본문 한번 읽어봅니다. 이십삼 장 사십칠 절입니다. 시작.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지금 누구예요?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집행하는, 죽이려고 집행했던 백부장이 고백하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이잖아요. 로마인데도 불구하고 하반절에 보니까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하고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백부장의 고백처럼 예수님은 의인이시다. 할렐루야. 그러면 예수님의 의인이라고 하는 것은 죄가 없다는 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지만은 그분은 죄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도 인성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슬픔도 알고 눈물도 흘리셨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인성과 신성을 같이 겸비한 분인데 백부장이 고백하는 것처럼 나는 이 사람을 의인이었도다라고 고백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고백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의 신앙의 고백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제육 시쯤 우리나라로 말하는 낮 열두 시입니다. 그런데 해가 없어졌다고 얘기했습니다. 대낮인데 지금같이 아주 대밝은 낮이는데 해가 없어졌다. 그것은 바로 인류를 구원하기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오후 세 시까지 해가 빛을 잃어버리고 어둠이 가득했다. 그런데 예수님은 어떤 분이셨냐? 요한복음 일 장 구 절에 보니까 참빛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이것이 예수님이거든요. 그런데 참빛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시니까 세 시간 동안 캄캄해져 버렸다. 이것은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모습을 목격했던 백부장이 보니까 대낮이 어두워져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쫙 갈라져 버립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인간관계가 죄로 인해서 단절돼서 가로막혀 있는 것을 없애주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coughs> 전능하신 하나님과 우리 나약한 인간이 화목하게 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 내 영혼을 아버지께 부탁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최후의 죽으심을 맞이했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백부장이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아, 이분은 하나님이시구나, 의인이시구나 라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고백하는 것처럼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되심을 우리는 고백하는 신앙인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약성경의 가장 위대한 사도 중 하나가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했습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일 장 일 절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지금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내는 서신서에서 첫 구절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이라고 고백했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로마서 육 장 이십칠 절에서 보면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작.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여 세세 무궁토록 영광이 영원하겠다고 고백했다.
이 고백은 사도 바울은 바로 예수님께서 왕이시고 선지자시고 제사장이시고 하는 삼직을 그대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자기도 이어받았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백부장의 최고 신앙 고백이 아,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구나 라고 고백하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찬송가 육십삼 장 삼 절에 보니까 이런 찬양 가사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고백해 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추한 자의 정함과 죽을 자의 생명이며 죄인의 중보와 멸망자의 구원되고 우리 평화 되시네. 자, 이 세상에 누구든지 죄를 용서해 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깨끗하게 해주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해 줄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 많은 기업가들도 병에 걸리면 죽음을 맞이합니다. 가난한 사람도 건강하면 오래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 문제, 죽고 사는 문제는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가능하다. 그 하나님만 가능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예수님이 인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려서 바로 어, 잡혔습니다. 잡혀 로마 군대에 의해서 잡혔죠. 그때 당시에 그때 당시 빌라도가 재판을 할 때 너가 유대인의 왕이냐? 그렇게 예수님한테 묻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오, 너 말이 맞다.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 진리의 왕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되심을 의미한다. 삼위일체에서도 드러나고 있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임하기를 원하나이다 기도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되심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백부장이 아, 이 사람은 의인이었도다 라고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백부장 고백처럼 최고의 신앙 고백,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자꾸 얘기하죠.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기록됐다고요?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됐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후서 삼 장 십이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너희들이 가려져 있는 수건을 벗어버려라. 그래야 성경에서 예수님을 볼 수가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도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것을 알았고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은 예수님에 관해서 기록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볼 때 구약이나 신약이나 서신서나 모세 오경이나 역사서나 시편이나 시가서나 할 것 없이 다 성경을 볼 때 예수님으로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가려져 있는 수건을 벗겨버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 그분이 곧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브라질 선교사님이 글을 쓰는 글을 읽은 기억이 있는데, 그 글에서 성경 진리가 아닌 세상 지식이나 철학이나 윤리나 교양 강좌 같은 내용을 전하고 성경의 본질인 예수님을 전하지 않으면 그는 온전한 목사가 아니다 라는 글을 읽어봤습니다. 자, 교회에서는 오직 예수님 진리의 말씀이 증거되는 곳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적인 교양이나 철학이나 인문학이나 역사 같은 것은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얻을 수가 있지만은 교회에서는 오직 진리 되신 예수님만 증거되고 그 말씀을 받아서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는 것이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백부장이 고백합니다. 이 사람은 의인이었도다. 아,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 되심을 고백하는 것처럼 우리의 고백도 이러한 고백돼서 최고의 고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본문 오십사 절, 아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한번 읽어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이요. 우리 함께 읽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아까는 바로 의인이었다라고 고백했는데 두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이것은 적용적 해석으로 봤을 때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는 것을 고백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만, 만물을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천지를 통치하시죠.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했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러면서 이것은 지극히 큰 자다. 왕의 어, 임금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뜻도 모르고 믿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뜻이 뭐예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심이라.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죠. 그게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얘 아들을 낳으려니 예수라 하라. 예수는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할 자가 예수입니다. 아들 하면은 상속자죠. 우리 정기 아버님 그죠? 아들한테 다 주실 거죠. 그런데 물질로 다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영의 믿음을, 믿음의 명문 가문을 아들한테 전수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게 바로 아들이에요. 아들은 모든 상속자라는 뜻이 있고 또한 임금의 통치권을 상속하는 것이 바로 아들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것은 예수님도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가졌다. 자, 우리가 장차 다가올 종말 재림 때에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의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 장 육 절 시작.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니. 아멘. 요한계시록에서 장차 될 일에 대해서 기록하는 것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그들은 둘째 사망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거룩함으로 말미암아 천년 동안 예수님과 더불어 왕노릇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설레요. 이 세상 살 때는 잘나지도 못하고, 어? 대통령도 못 해봤고 이건희 같이 부자도 못 해봤지만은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가슴이 뛰지 않습니까? 이러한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은 만물의 통치자이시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만물의 통치자 있는 것은 안다. 이것이 최우리가 얻어야 될 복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안에 우리가 사는 자들은 아들의 상속을 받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도 베드로 사도는 야, 예수님이 다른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냐? 세례 요한이나 또한 엘리야 선지자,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바요나 시몬아, 복되도다. 너가 이것을 알게 되는 것은 육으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고백하는 것은 바로 그때부터 우리들도 예수님과 연합하는 삶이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상속받는다는 얘기입니다. 찬송가 육백십구 장에 보니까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전능의 왕이요 만물의 주시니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 할렐루야. 놀라운 그 이름, 놀라운 그 이름 예수 내 주는 전능의 왕이요 만주의 주다. 할렐루야. 만주의 주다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님이십니다. 자, 과학자들이 얘기합니다. 빅뱅의 이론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빅뱅의, 빅뱅의 이론은 어, 백삼십팔억 년 전에 우주가 대폭발이 일어났습니다. 이를 계기를 통하여서 어, 빅뱅 이론이 나왔는데 그것은 우주 물리학의 핵심이었습니다. 지금도 우주는 계속 팽창하고 있대요. 그래서 빅뱅의 이론에 보면은 인플레이션, 급팽창 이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호숫가에 가서 돌을 가지고 우리 어렸을 때 많이 봤죠. 딱 돌을 던지면은 팍팍팍 해갖고 나가면서 물결이 옆으로 퍼지잖아요. 이게 빅뱅의 이론이거든요. 이런 것처럼 우주는 끊임없이 새롭게 생성되고 폭발됩니다. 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랬죠. 하나님께서 천지의 모든 것을 주관하신다는 얘기입니다. 빅뱅 이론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성경은 비과학적이라 얘기하는데 성경은 완전한 과학이 바로 성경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모든 빅뱅의 이론을 보는 하나님이 거기에 계셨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나의 구원주라는 것을 시인하지 아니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근본도 모든 것이 다 헛것이 되어버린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의 고백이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고백처럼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서 우리의 신앙의 최고 고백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 백부장의 최고의 신앙 고백, 첫 번째는 뭐였어요? 아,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 즉 예수님이 하나님 되십니다. 두 번째는 아, 하나님의 아들이라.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분이다. 마지막 세 번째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칠 절 상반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얘기예요. 백부장은 예수님을 그때까지만 해도 알지를 못하는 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기 위해서 집행을 하는 그 과정에서 보니까 아, 하나님은, 아, 예수님은 의인이다. 하나님 되시다. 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분이나. 그것을 알고 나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입니다. 최고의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 예수님이 천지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느 학자들은 이 예수님을 십자가형에 집행했던 그 백부장 이름이 롱기누스나 페트로리스라고 얘기합니다. 사형 집행자, 즉 예수님을 죽인 자입니다. 일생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신앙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아마 관직을 버려버렸을 거예요. 백부장 관직을 버리고 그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일상 살아가면서 어떠한 삶을 살았던 간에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과 또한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살아가는 그러한 삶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요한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니까 영원한 복음을 천사들이 듣고 가지고 선포했다고 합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또 보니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가 큰 음성으로 이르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하는 그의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아멘. 바로 천사들이 영원한 복음을 세계 만방에 전하기 위해서 가져오셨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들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를 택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으니까 우리는 구원받은 자로서 마땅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그러한 고백이 되어서 최고의 신앙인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몇 년 전에 언론에 보도 보니까 북한에는 어마어마한 지하자원이 매장됐대요. 아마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지하자원이 매장되어서 남한의 기술과 북한의 지하자원과 합치면은 세계 강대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부자 나라가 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우리는 세계 선교를 감당하기 위해서 최대 강국으로 우리를 세워주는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석유가 천사백삼십억 배럴이 있대요. 세계 십 퍼센트 이상이 북한의 지하에 매장되어 있답니다. 이천 미터. 그런데 북한에서는 기술이 부족해서 전혀 시추를 못한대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시추 기술이 세계 일 위잖아요. 또 신소재 원료인 희토류가 세계 이 위로 매장된 것이 북한이래요. 또 그뿐만 우라늄이 전 세계 모든 합친 것보다 더 많이 있고, 마그네사이트가 사십억 톤 세계 일 위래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한반도에 주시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백부장은 예수님을 잡아서 십자가에 집행하는 집행자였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예수님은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나, 그러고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신앙의 고백이 되어서 일평생 주님을 위해서 사는 그러한 백부장처럼 우리들도 좀 미지근해진 신앙이 있다면 다시 한번 예수님이 하나님의 되심을 고백하고, 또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영상을 봤습니다. 최병환 선교사님은 좋은 직업을 갖고 평안하게 살았던 그가 부인의 병마로 인해서 새롭게 거듭나서 헌신해서 어렵고 힘든 세계 아프리카에 가서도 의료 선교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사는 것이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되심을 고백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오지에 가서 의료 선교를 감당하는 최병한 선교사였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바로 믿고 바로 알고 또한 예수님을 바로 신앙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좀 등한히 했던 신앙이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자가형을 집행했던 백부장처럼 <clears throat> 예수님이 하나님의 되심을 우리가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우주 만물을 통치하신 분이라는 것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기쁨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